다음 문제 어떤 문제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 음악?
뒤에선 술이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음악? 아, 음악에 관한 문제. 그리고 이기찬 씨는요?
저도 뭐 실용음악 이론 뭐 이런 거 나왔으면 좋겠어요.
음악?
음악.
야, 지리입니다. 다음 문제. 아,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지리 문제 드리겠습니다. 예.
전라남북도를 통틀어서 호남지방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호남지방이란 명칭은 이 강의 옛 이름이 호강이었기 때문에 이 강의 남쪽이라는 뜻에서 유래됐다고 하는데요. 길이 삼백구십사 점 칠구 킬로미터, 유역면적 구천구백십이 점 일오 제곱킬로미터로 백제 멸망사의 일화를 남긴 낙화암이 있는 이 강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아, 두 분 굉장히 진지합니다. 두 분 이번 문제에서 굉장히 난감해합니다. 윤도현 씨는 답을 썼고요. 이기찬 씨도 썼습니다. 자, 정답판 들어주세요. 두 분의 답이 어떻게 될까요?
아.
금강, 금강. 역시 똑같습니다. 아, 이번에 두 분 다 틀리면은 아쉽게도 오늘의 천사백만 원 골든벨 도전은 실패하게 됩니다. 성공하길 바라면서
금강이라고 써주셨습니다. 정답 금강입니다.
아, 윤도현 씨 본인이 금강이라고 먼저 적어주시고선 어, 우리 사회자가 두 분 다 금강이라고 써주셨습니다. 이러니까 이기찬 씨 쪽을 싹 보면서 뭐야 저 친구도 쓴 거야? 라는 표정으로. 아,
어, 근데 진짜 잘하네요.
예, 잘하시죠? 잘 보시죠?
예.
다음 문제 정도에서 이기찬 씨가 떨어지셨으면 좋겠죠?
아니 뭐 예, 떨어지겠습니다.
고대 중국에서는 이것이 어미를 잡아먹는 불효한 새라고 해서 멸절시키려 했고, 고대 로마의 황제 아우구스투스의 죽음은 이것의 울음소리로 예언되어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유대의 율법을 기록한 탈무드에는 이 새의 꿈은 불길한 것이라고 언급돼 있는데요. 그러나 고대 그리스에서는 아테네를 수호하는 여신 아테네 새로 숭앙돼서 현재도 지혜와 기회의 상징으로 이용된다고 합니다.
이 새는 무엇일까요?
자, 쉽지 않은 문제. 하지만 지금까지 어려운 문제를 모두 다 잘 소화했던 두 분. 두 분 다 잘 해내리라 믿습니다. 자, 윤도현, 이기찬, 이기찬, 윤도현. 열여덟 번째 문제에서 굉장히 고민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자, 과연 어떤 새일까요?
자, 두 분 다 심사숙고하고 계십니다. 아, 윤도현 씨 머리를 만지고 계세요.
아, 윤도현 씨 펜을 놨어요. 급기야는.
자, 아테네를 수호하는 새이기도 하고 아우구스투스의 죽음을 예언한 새이기도 합니다.
자,
불길한 느낌을 많이 가지고 있는 이 새. 하지만 그리스에서는 지혜와 기회의 상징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자, 열여덟 번째 문제에서 고비가 온 것 같습니다. 자, 이기찬 씨는 답을 쓰셨고요. 윤도현 씨만 남았습니다.
자, 오 초 드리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자, 정답판 들어주세요. 우리 이기찬 씨 매라고 해주셨고 윤도현 씨 올빼미라고.
윤도현 씨는 올빼미라고 써요. 두 분이 답이 다릅니다.
답이 다릅니다.
두 분 다 확신을 갖고 써주신 분은 안 계시고요.
두 분의 답이 전부 틀릴 경우에 열여덟 번째 문제에서 오늘 아쉽게도 더 이상 진행을 못하고요. 두 분 중에 한 분의 정답이 꼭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정답은요?
이기찬 씨는 매를, 그리고 윤도현 씨는 올빼미를 써주셨습니다. 자, 정답. 자, 정답. 정답은 올빼미입니다.
올빼미 윤도현 씨 정답.
올빼미! 아, 윤도현 대단해요.
아, 이기찬 씨
아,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신 이기찬 씨한테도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
아, 예.
윤도현 씨 가서 포옹 한번 해주시죠.
이기찬 씨 수고 많으셨습니다.
야, 이기찬 씨 잘해주셨어요.
최후의 일 인 윤도현. 골든벨의 운명은 그에게 달렸다.
문제가 몇 문제 안 남았는데 느낌이 어떠세요?
어 근데 지금 뭐 머리가 막 아픈데요, 막.
아프죠? 그거는 모자를 너무 작은 걸 쓰셔서 그래요. <laughs> 예. 열심히 열심히 푸셔가지고 저기 보세요. 삼 대 골든벨 물음표 찍혀있는 저곳에 윤도현 씨 얼굴이 지금 모자 쓰신 모습이 그대로 가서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윤도현 씨, 골든벨 문제를 제외한 문제 있잖아요. 한 문제, 열아홉 번째 문제는 한 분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어요.
어.
스타야 도와줘라는 순서가 있습니다. 누구를 선택하시겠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못 써도 그분이 쓰시면 정답입니다. <laughs> 은지원 씨 강하게 어필하고 있어요. 자, 과연
김구라 씨가 아무래도.
김구라 씨, 어, 김구라 씨.
김구라 씨. 오, 야, 제가 볼 때 말이죠. 윤도현 씨가 우정보다는 현실을 택했어요.
현실이 중요하죠.
예.
예.
윤팬 친구들보다는 김구라 씨. 이유가 있다면요?
뭐 방송 오랜만에 같이 나왔으니까 멤버들을 택하면 좋겠지만 돈이 천사백만 원이 걸려 있어요.
예.
그렇죠.
자, 이제 두 문제밖에 남질 않았습니다. 천사백만 원의 도전.
네.
스타 골든벨 열아홉 번째 문제로 가겠습니다.
이것은 중남미의 페루나 에콰도르 연안에서 크리스마스 무렵부터 봄철에 걸쳐 일어나는 해류의 이변 현상을 말합니다. 이 현상이 발생하면 오징어는 떼죽음을 하고 육상에서는 큰 홍수가 일어나며 한국, 일본에서는 여름에 저온, 겨울에는 고온 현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크리스마스 후에 시작되는 경우가 많아서 스페인어로는 아기 예수의 의미를 가진 이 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자, 문제가 어렵습니다.
자, 윤도현 씨의 스타 골든벨 열아홉 번째 문제. 이 문제를 넘으면 오늘의 골든벨을 울릴 수 있는 골든벨 문제에 도전하게 됩니다.
김구라 씨, 스타여 도와줘 지금 찬스를 사용하셔서 선택받은 김구라 씨는 뭔가를 쓰셔서 칠판을 덮어놓고 계십니다. 아, 윤도현 씨,
아, 예.
아, 예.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를 스타여 도와줘 찬스를 선택하셨습니다.
자, 윤도현 씨 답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답을 못 쓰셨어요?
네, 전 못 썼는데요.
아, 못 쓰셨고.
자, 그렇다면
그러면은 김구라 씨의 답이 정답일 경우에
예. 네.
네.
열아홉 번째 문제에 통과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이지연 아나운서가 먼저 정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답은?
정답은 엘니뇨입니다.
표정이 어떻습니까? 김구라 씨 표정이.
표정이 지금 제가 제가 느끼기엔 지금 뭔가 혈압이 올라가는 느낌은 지금 옆에서 받고 있거든요.
올라와서. 예.
윤도현 씨의 운명이 김구라 씨 손에 달렸어요.
어, 기분 묘한데요.
예.
예.
네, 묘하시죠.
아, 그러니까 이 러브레터의 운명이 가요광장에 달렸습니다.
예.
<laughs> 정답판
들어주세요.
엘니뇨 정답입니다.
엘니뇨 정답입니다.
거꾸로 드셨어요. 거꾸로.
거꾸로 했어요.
엘니뇨. 아, 표기법도 정확하게 맞춰주셨습니다.
야, 대단합니다. 야, 제대로 골랐어요.
자, 축하드립니다.
야,
아, 자, 아, 김구라 씨, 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엘니뇨.
아, 지금 아, 지금 어쨌든 이제 마지막 골든벨을 울릴 수 있는 마지막 문제를 풀 수 있는 기회를 잡으셨거든요.
예.
지금 기분 어떠세요?
어, 이거 미치겠는데요.
이야.
짜릿짜릿하시죠?
예.
윤도현 러브레터랑 우리 스타 골든벨 프로그램을 비교한다면 어떤 차이점이 있습니까?
뭐 비교를 굳이 해.
<laughs> 그죠? 굳이 하기가 좀 장르가 다르죠?
너무 다르죠.
예, 짜릿짜릿한 맛은 저희가 좀 더 있죠.
예. 또 그렇지도 않죠, 또.
<laughs>
윤도현, 그가 골든벨에 도전한다. 과연 제삼 대 골든벨은 탄생할 것인가?
서른 분에서 시작을 해서 말이죠. 이제 단 한 분 윤도현 씨가 마지막 스무 번째 문제 골든벨 문제 바로 앞에 와 있습니다. 아, 김씨 씨에게 여쭤볼게요. 오늘 느낌이 어떠세요?
해낼 것 같은데요.
해낼 것 같아요?
예.
어, 윤도현 씨 평소에 어떤 사람입니까?
평상시에는 이런 모습은 아닌데요. <laughs> 살다 보면 인생에 딱 한 번 오잖아요.
예.
오늘인 것 같네요.
아, 인생에 딱 한 번 오는 기회가 오늘일 것이다.
오늘이라니까요.
와, 예, 오늘, 오늘입니다.
그게 바로 오늘일 거다.
예.
자, 이제 정말 제 가슴이 다 떨립니다.
아.
천사백만 원이 걸려있는 골든벨 문제, 윤도현 씨 혼자만이 커다란 존 밑에 앉아 있습니다. 부디 잘 풀어주시길 기원하고요. 마지막 스무 번째 문제로 향하겠습니다. 오늘의 골든벨 문제입니다.
네, 윤도현 씨의 선전을 기원합니다. 옛 사람들은 이것의 한자를 팔십팔로 분해서 처음 씨를 뿌려 사람 입에 들어갈 때까지 무려 여든여덟 번의 손이 가는 곡물이란 뜻으로 부르기도 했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맛이 달며 무독해서 위를 편하게 하고 몸을 따뜻하게 하고 설사를 그치게 하며 기운을 더하게 한다고 쓰여 있습니다. 재배 역사가 삼천 년 이상으로 위도 이십 도 이내의 열대지방이 원산지였던 이 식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쉽지 않습니다. 마지막 오늘의 골든벨 문제, 열아홉 번째 문제까지 윤도현 씨는 단 한 번의 탈락도 없이 자기 실력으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전 그, 저, 효능 한 번만 다시.
네,
예.
동의보감에서는 맛이 달며 무독해서 위를 편하게 하고 몸을 따뜻하게 하고 설사를 그치게 하며 기운을 더하게 한다고 씌어 있습니다.
예.
재배 역사가 삼천 년 이상 됐습니다. 위도 이십 도 이내에 열대지방이 원산지였던 이 식물의 이름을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이 문제를 맞추면은 천사백만 원의 장학금이 윤도현 씨 이름으로 기증이 되고 오늘 윤도현 씨는 최고의 날이 될 겁니다. 자, 스타 골든벨 마지막 문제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뭐라고 쓰고 있는데요. 과연 정답일지 아닐지 모습은 자신이 좀 없어 보입니다. 그렇지만 개인적으로 굉장히 개인적인 소망이 있다면 맞춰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썼습니까, 윤도현 씨?
예.
정답판 들어주세요. 과연 무엇이라고 썼을까요? 배,
표.
아, 벼?
저걸?
벼라고 썼습니다. 벼. 이것이 정답이면 천사백만 원의 상금이 윤도현 씨 이름으로 장학금으로 기증되게 됩니다. 자, 과연 벼라는 것이 정답일지 아마 모든 사람의 마음은 한결같을 겁니다. 꼭 맞춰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정답은요?
네, 정답. 이렇게 해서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정답! 벼입니다!
정답입니다. 이렇게 해서 삼 대 골든벨의 주인공은 윤도현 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윤도현. 아, 오늘이 그날이네요.
어, 정말 그날 맞네요. 기분이 어떠세요?
아, 뭐 최고인데요?
예.
예.
지금 저희가 지금까지 이렇게 계속 이월되어 오던 장학금이 지금까지 천, 천사백만 원의 장학금이 이제 윤도현 씨 이름으로 전달이 되게
가장 큽니다.
야!
돼 있습니다.
감사합니다.